현장 스케치의 길정화입니다. 오늘은요, 가요와 애견을 사랑하는 모임 가사애사모에서 벌써 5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가사에서 뭐.
아주 특별한 현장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go! 갑시다! 아, 명단. 네. 아, 볼펜, 볼펜.
말르면 돼. 이게 몇 회야 이게?
네.
몇 부야? 몇 부야?
2부. 네.
2부는 가만있어. 건들면 안 돼.
고맙습니다.
2부, 1부가 여기다 놔야 되고 2부 여기다 놔야 되고.
고구마. 돈 좀 들어왔어요. <laughs> 무용단 한 방, 무용단 한 방. 리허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우리 그 가사애사모 그 단원들 회원들이 단합이 돼가지고 얼마나 화기애애하고 보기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이런 모임들이 활성화돼 가지고 좀 더 우리 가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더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지금 가사애사모 5주년 특별 뭐 기념 콘서트예요.
네, 네.
네, 근데 자칫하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를 이렇게 또 크게 근사하게 우리 부회장님 또 기획을 하셨나 봐요.
네. 예, 예. 지금 우리 그 가사애사모가 출범한 지가 지금 5년째 돼서, 예, 그래서 지금 뭔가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거를 만들자 해서 우리 회원 콘서트를 마련하게 됐고요.
예. 5년째. 네. 네. 예. 네.
가요를 사랑하면서 애견을 사랑하고 또 유기견은 보호에 앞장서는 우리 가사애사모가 우리 단체밖에 없습니다.
네.
유일하죠.
유일하죠.
그래서 아, 바자회 같은데요? 그럼 수익금은 뭐 불우이웃 돕나요? 아니면은 저 애견 뭐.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laughs> 예쁘게 그냥 정리를 이렇게 잘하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예요, 다? 네.
요즘 이게 애견 간식이고, 네, 애견 간식.
간식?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어머, 많이 들어있다.
네, 사람이 먹어도 돼요. 네, 네, 진짜 먹어도 돼요.
오, 사람이 먹어도 돼. <laughs> 그만큼 좋은 거구나.
먹어도 되고,
그게 얼마예요?
요거는 한 봉지에 5,000원.
5,000원? 그렇게 싸게 팔아요?
네. 아, 오늘 가사애사모 5주년 기념이라서 콘서트도 하고요.
네. 네.
예, 다 기부한 물품이거든요. 기부한 물품을 최대한 싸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이 금액을 또 우리
아, 네. 전액 기부해요?
네, 전액 또 기부하는.
오. 와, 누가 주인공인지 모르겠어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가사애사모 회장님.
그죠? 어? 네.
야, 의상이 너무 멋지십니다.
<laughs> 일부러 오늘 이제 5년차 행사를 하기 때문에 예, 제가 또 첫 번째 노래하니까 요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네. 네. <laughs> 네, 우리 이 정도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우리 송란 회장님이 벌써 이제 가사애사모를 이끈 지 5년 됐어요.
네, 제 개인서부터는 6년 차예요.
예. 6년 차.
네, 네.
와.
근데 이제 이름 붙여진 게 이제 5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5주년으로 가는 거죠.
네.
저희는 이 운동을 연예인 운동화에서 우리 모임을 지지하는 일반인들도 이런 사회운동으로 병행을 시키고자 하는 것이 차후에 저희 모임의 계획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앞으로 더욱더 크게 키워나가실 생각이시네요.
물론이죠. 지금은 연예인 모임 중에선 저희가 사실 모임이지 단체예요, 거의. 그래서 이 단체를 저희 가요를 사랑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팬들도 함께 저희 모임에 공유해 주신다면은 누구든지 저희 가사애사모의 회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예. 내 등치에도 그럼.
오.
내가 옷이 지금 내가 옷을 몇 겹을 입었잖아. 옷이 이렇게 됐었던 거야. 이렇게.
이거 지금 이거 몇 명이 지금 세 명이 그러니까 세 명이서 경매 그러니까 세
내가
아니, 이거 완전히 연예인 의상이에요.
명이서 그러니까
가격을 매길 수는 없어요.
그럼 최소한 5만 원에 팔으면 되겠다.
<laughs> 아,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야,
아, 네, 맞아요. 프리예요. 진짜?
그래요.
와!
네네네네네.
와! 벌써 팔렸어요!
괜찮아.
와! 웬일이야.
어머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드라이 해서
네.
네.
아마 예, 기부한 것 같아.
네, 아유, 감사해요.
아, 깔끔하게.
아니, 기부하자마자 팔리네. 기부하자마자 팔려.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야, 아우, 야, 기분 좋다.
잘 안 입는데 입어보려고.
야, 네네네네네네.
네. 아이고, 세상에.
자, 골라보세요. 자, 오늘 특별히 파격 세일이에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한두 개라도 사주면 이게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우리.
자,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와서 너무 좋았고요. 제가 참여를 잘 못하는 가수로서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거 뭐하지만 좀 이제 경력이 오래되니까.
<laughs>
<laughs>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모든 회원들이 일단 회장님을 따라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 이제 두 번째는 사람이 많으면 선배, 후배 다 있어요. 그래서 요 질서를 조금 지켜서 후배님이 선배님을 좀 챙겨주고 우리 선배들은 후배님을 좀 예뻐해주면서 요거만 잘 나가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선배님들 계시거나 또 작곡가 선생님들 많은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뭐 총무님들 많은 분들한테 마음으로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 정말 건강하게 화이팅 하시고요.
네.
저는 여기 음식 챙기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다들 너무너무 고생하셨는데요.
네네.
아주 성공적으로 잘 치러진 것 같아서 예, 기분 좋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사애사모 사랑해요. 화이팅!